창세기 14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자기의 생각과 기준으로 살았던 롯의 삶과 그에 따른 그의 삶의 모습은요, 매우 복잡했습니다. 문제 하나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이런 악순환 속에 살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은 그럴 수밖에 없는 삶의 패턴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 롯은 그가 살던 소돔이 동방의 왕들에 의해서 침략당했을 때 그들에게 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13절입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이 말씀을 보면요, 도망한 자가 등장을 합니다. 아마도 롯의 식솔 중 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롯의 큰아버지였던 아브람을 찾아가서요, 이 롯이 잡혀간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아브람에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아브람은 조카 롯이 잡혀갔다는 말을 듣고 롯을 구출하려고 하는데요. 아브람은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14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 올라갑니다. 그리고 밤에 몰래 그들을 공격해요. 그렇게 아브라함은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들을 다 찾아오게 됩니다. 혹시 아브라함이 이 318명의 적은 군사들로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가나안 땅의 5개 나라의 연합군을 무너뜨린 동방의 강대국을 너무 쉽게 이긴 것처럼 보이십니까? 오늘 본문을요, 조금 더 집중해서 보게 되면요, 아브라함이 이 롯의 소식을 들었을 때 이미 아브라함에게는 오랜 시간 동안 훈련받은 318명의 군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이 잡혀갈 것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한 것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몰랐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오랜 시간 동안 자기의 군사들을 훈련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안전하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미리 훈련된 군사들이 없었다면 과연 롯을 구출할 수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웰컴 가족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의 패턴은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패턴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믿음의 사람의 또 다른 패턴을 살펴보면요, 믿음의 사람들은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때 중요한 것은 준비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자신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준비해라 혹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준비는요, 우리들이 이 시대의 흐름 속에 끼어 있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를 발견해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군사들을 훈련시킨 것은요, 하나님께서 미리 명령을 줬기 때문이 아니라 그래서 훈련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시대의 흐름을 가만히 보니까요, 군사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야 누군가 쳐들어왔을 때 가족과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준비된 아브라함은 결국 조카 롯의 가족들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요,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물론 노아와 같이 방주를 미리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수도 있을 텐데요. 그것은 전 인류를 구원할 큰 사명을 맡기신 것이지 일반적인 모습은 사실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패턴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묵히 기다리면서 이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지혜가 동시에 필요한 것이고, 지금 내가 준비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결단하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그것이 어떻게 쓰일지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준비된 사람은요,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것이고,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아무런 쓰임도 받지 못할 뿐 아니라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시대의 흐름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과 지혜가 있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비록 지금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모습이라 할지라도요, 언젠가 지금 준비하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하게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이 신앙생활의 귀한 패턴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특별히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삶의 패턴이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동시에 우리가 이 시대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내가 무엇을 미리 준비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잘 준비하여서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